그래, 무사시 보호하면서 데리고 들어가자. 구데타마들 좋아. 날라 날라. 그래, 좋아 좋아. 또 나온다. 와, 대박. 계속 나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후겜TV 훈입니다. 자, 오늘 냥코대전쟁 꼬맹이 징글 고양이 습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징글 고양이 아직 획득하지 못해서 3단 진화 능력을 오늘 한번 해서 진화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징글 고양이야 지금까지 다른 징글고양이 깼던 것처럼 각무로 깨면 되겠죠. 추격 조건이 있지만 EX 레어기 때문에 무난할 걸로 보입니다. 자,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고! 금방 깨겠죠? 어우, 불끈다리. 어둠의 기운이 올라오는구나. 하지만 넌 각무니까. 들어와 들어와. 아니, 넌 뭐니? 아고야, 집에 가라. 자, 바로 각무 가볼까요? 저 파도 한번 쏜 다음에. 자, 각무 가보자. 각무 때려. 그렇지, 좋아. 자, 클리너 하려고. 각무 때려. 그래, 끝났고요. 그렇지, 좋아. 각무 한 번 더 때려, 때려, 가, 때려. 오케이. 아, 역시 각무네. 그렇지, 좋아. 각무 끝났는데? 그렇다면 두 번째 주자 무사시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사시. 자, 무사시, 무사시, 무사시 가자. 자, 무사시 가자. 뭐야? 클리너 이렇게 세? 뭐야, 클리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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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보고. 무사시. 무사시 파동에 영향이 없으니까 여러분. 무사시 때려, 때려, 때려. 그래, 그래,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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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느리게 오란 말이야. 느리게 오란 말이야. 마음이 왜 이렇게 편안하지? 마음이 되게 편안합니다 여러분. 급한 것도 없고. 자, 무사시 때려, 때려. 오케이, 좋아.
그래, 그래, 그래. 때려, 때려. 아, 마음이 편안하기 때문에. 야, 무사시 맞은 거야? 야, 누가 무사시를 때렸어? 자, 강무 다시 한번 갑니다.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야, 강무야. 그렇지, 강무야, 강무야. 그래, 강무야. 벌써 가셨어. 야, 강무 나오자마자. 자, 우리 무사시 뭐 안 죽으니까. 야, 얘네도 뭉치는구나. 뭉쳤어? 어이구야, 잘 가시고요. 자, 느리게 오란 말이야. 무사시 끝났네? 잠깐만요. 이건 또. 우리 구데타마들 열심히 날라라. 우리와 파동이 상관이 없다. 구데타마. 야, 이거 봐라. 은근히 밀고 오네, 이거. 야, 이거 뭐지? 하지만 그렇더라도 너희가 뭐 계속 밀고 올 순 없을 것이다. 자, 아, 우리 친구들을 좀 뽑아야 되는데. 아, 무사시를 좀 뽑아야 되겠습니다. 무사시. 자, 돈 좀 모으자, 모으자, 모으자. 무사시, 무사시, 무사시 나왔고요. 자, 앞에서 막아주자. 그렇지. 좋아. Thank you. 야, 얘 너무 가까이 왔는데, 얘? 야, 얘 너무 가까이 왔어. 너무 가까이 왔어. 그래, 자, 자, 자. 어휴, 됐다. 순간 살짝 당황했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자, 강모 때려. 강모, 강모, 강모. 그렇지. 아, 뭐 좀비도 나와? 와, 훌륭하구만. 훌륭해, 훌륭해. 강모 달려, 달려, 달려. 강모 끝났고요. 야, 이거 처음에 강모를 잘 들어갔으면은 그냥 끝날 것 같았는데. 아, 시간이 오래 걸리네. 아, 참. 안 되겠군. 와, 계속 나오네. 야. 아니, 너희가 계속 나오는구나.
와, 계속 나오는구나. 알았어. 그래, 너가 이제 끝이니? 또 나와. 와, 이거 빨리 밀고 들어가야 되는군요. 아, 밀고 들어가야 돼. 그래, 무사시 보호하면서 데리고 들어가자. 구데타마들 좋아. 날라 날라. 그래, 좋아 좋아. 또 나온다. 와, 대박. 계속 나와. 아, 이 꼬맹이 라이온이, 아, 야, 파동을 받지 않으니까 되게 좋네요. 이런 능력이 있었어? 이번에 알았습니다. 자, 강모야 가자. 강모 때려 때려 때려. 그렇지, 좋아. 오케이, 이제 마무리 들어가는군요. 야, 꼬맹이 불끈다리 간단하게 끝날 줄 알았는데 얘네가 끝까지 나오네. 오케이, 좋아. 삼형태 진화 thank you죠. 오케이, 좋아. 자, 바로 삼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자, EX. 자, 꼬맹이 어디니? 아, 드디어 이제 꼬맹이들 그래도 아직 못한 친구가 있는데. 오케이, 좋아. 오케이, 드디어 커졌구나. 아, 전 꼬맹이 고양이 작은 게 너무 싫더라고요. 아직도 용사랑 벽을 못했군요, 여러분. UF도 못한 건가? 아, 그렇네, 여기도. 자, 후겜TV 오늘은 꼬맹이 징글 고양이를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못한 친구들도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